Nice catch!
아.
어, 원아웃 아니야? 투아웃이야? 한 명 남았어, 한 명. 차례는 내가 삼 구 삼진 잡을게요, 그냥. 차례는 삼 구 삼진이야, 오늘. 아, 이거 스트라이크가 없지? <laughs>
주자, 주자 삼 루.
이거 스트라이크가 없지, 이거.
아, 삼 루? 어. 어, 진짜. 끝났어.
너 투아웃이야. 아까 사, 스윙 삼진 한 번 있었잖아. 그거 한번 봐. Try.
아, 뭐?
<laughs> 넌 무조건 변화구 던질 거니까.
뭐라고요? 아, 이거 보는 거라니까.
변화구 던질 거니까.
자, 갑니다. 아니, 대놓고 높은 슬라이더 던지기 있어. 아니, 왜 나만 스트라이크 카운트 잡아요? 다음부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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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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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나이스! 야, 이렇게 딱 수비, 수비 위치 이렇게 가 있으니까 딱 죽는 거 아니야.
좋아. 가운데를 풀어주겠어.
뚫어봐!
아, 이렇게 빨리 던지지.
<laughs> 뚫어봐, 이 새끼야.
공이 엄청 빨라졌어.
원래대로.
오.
어, 이거, 이거, 이거.
너 아웃?
아니, 원, 원. 아, 원래, 아직까지, 아, 원래 규정대로.
아, 아직까지는 아니지.
아니, 원래 규정대로. 지금 아까 이거 두 번 쳐야 아웃이야. 어, 아, 아웃이야, 아웃. 이건 아웃이야. 체인지.
진짜?
체인지.
아, 형님들 고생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아웃, 그, 그 스트라이크 카운트도 있어요, 이제부터. 볼 스트라이크 카운트 있고.
아, 형님들 수고하셨습니다. 아니, 수비가 훈련, 훈련하는데 왜 왔어?
야, 아니면
이렇게 넷이 있으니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아니 아니면 둘둘씩 커플로 해가지고 서로 서로 서로, 서로 상대하고 나머지 다 수비 그렇게 하는 건 어때?
이 대이 토너먼트로.
아니 그냥 뭐 그냥 토너먼트 뭐고 하여튼 둘이서 이게 별로 뭐 별론데?
지, 지금 팀으로 제가 딱 갈랐잖아. 수비를 타격하려고 하는 거지 뭐, 이거 실제로. 그 수비도 해야 되면, 수비도 해야 되는 거면 포메이션을 맞춰서 아예 수비를 하자.
그럼 아니, 이거 빼고 투수가 여기서 던져야 되는데.
조금, 조금, 아니, 조금 멀리 던지고 조금 정하게 라인하게 던지고.
둘둘씩 커플로 해가지고 서로 대결한다고 생각하고.
둘 커플이면은
어, 어차피 영 보이 대 올드 보이로 하는데 나머지는 수비.
아, 그러니까 두 명 남기고 올 수비로 가자고요?
뭐 하나?
그럼 일 번, 너희 아까 일 번 타자, 일 번
훈련 하나.
아,
타자끼리 대결하면 돼.
니네 둘이 대결해 일단.
아 같은 팀끼리 대결. 아, 같은 팀이 던져주고?
그렇지. 한 페어로 해가지고.
아니지, 같은 팀이 던지면 안 되지.
페어로 해가지고.
아,
상대팀이 던져줘야 되는
라이, 라이브하게 던,
상대로 상대로 한다고?
아.
라이브하게 던져야 되니까. 그냥 내가 계속 던지면 돼요.
그래.
네.
그래, 그러면 각 팀 일, 이, 삼, 사, 오 번 해가지고 일 번끼리, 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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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번끼리, 삼 번끼리 이렇게 하면 되겠네.
오케이. 저희는 아까 일, 이, 삼, 사, 오 번 정해졌어요.
어차피 라이브로 던질 거라면 좀 크게 던져요.
어. 나 오 번이었잖아.
저도 숙명의 라이벌.
너냐?
아, 이게 카메라가 조금 불편하네. 괜찮을 거야.
이거 진짜 라이브.
일 번 가봐. 일 번 가봐. 서봐.
오케이.
다 수비하고 다 공 던지지 말고 자기 위치 앞에다 공 옆에다 잘 모아놓고 들어올 때 갖고 들어오라고.
상서봐! 네. 일 번. 전체 수비 다 보기로 했고 그냥 상대
우리 일 번은 누구였어, 그럼?
아까 철수요.
팀이랑 똑같이 하시면 대결.
어, 철수.
수비 일, 이, 삼, 사, 오 번
그럼 이게 근데 스트라이크 존이 이거 이렇게 되면 애매모호하네.
제가 타격
한 걸음 가서 맞추면 스트라이크로.
수비 나머지도 이제 저쪽도 들어가고 다 하면 포지션
이쯤에서 던져서 맞으면
그래.
다 정해.
스트라이크로 잡으면
보고서 보고서 더.
애매모호한데 근데 그지? 누가 봐줘야 되지 존을? 사, 상대 대결 타자가 존 봐줘야 돼. 너무 짜지 않게 보면 되니까. 서로 스트라이크라고 난리 또 싸우고 난리 나겠네 또. <laughs> 존에 대한 기준이 없잖아.
칼같이 해, 칼같이.
그러니까 수비가 에러하는 거는 카운트랑 상관없어요. 구질로 봤을 때 아웃이면 아웃이야. 수비수한테 가면 아웃이야. 철수 형이 일 번 타자랑 지금 이제 마카오랑 대결하는 거 일 대일 쓰리아웃 다 수비.
그러면 철수 네가 네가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선정.
아, 일단 경범, 경범이 형이 뭐 칠 거예요 먼저?
어, 나 먼저 칠게.
경범이 형이 먼저 친대.
타자 타자.
그럼 철수 형 수비.
네.
아, 수비, 수비, 정상 수비.
네, 정상수비.
자기 훈련할, 훈련할 곳에 가서 수비하시면 돼요.
자기 포지션 서, 자기 포지션.
자기 포지션 가서 수비할 때가 쓰면 돼.
자기 포지션이 어디야, 근데? 너 포지션이 어디야?
서요.
일로.
하고 싶은데, 하고 싶은데. 조금 세게 던질 거예요.
음.
한번 보세요, 뭐.
이거 아웃.
아니, 지금 연습구. 연습구 한 번 더. 연습구 한 번 더. 이렇게 갈 거예요.
아웃 될 때까지 치는 거지?
네?
아웃 될 때까지.
쓰리 아웃.
그래, 아웃.
플레이!
아, 콜 좋아, 콜 좋아.
원아웃하고, 원아웃하고 아웃 안타 시키면 하나 없어도 되는 걸로 해서 원아웃해.
원, 원아웃.
그래서 안, 안타 치면 하나 더 하는 거 하고.
안타 못 치면 끝이에요.
아, 볼넷이면은
잡아.
Nice bat, nice bat. 자기 앞에다 놓으세요, 앞에다. 굴리지 말고.
이렇게 안타, 이렇게 안타를 치면 카운트 처음부터 다시 하는 거야.
아, 이렇게 해야 또 하는 맛이 나지.
야, 해. 아, 영향 방향 정확하게.
어, nice bat.
잘 쳐.
어, nice.
어, 여기 넓다.
야, 존이 어디야, 씨. One three. 이건 잡아야지.
영이잖아.
아, nice.
아웃. 아웃이야?
아, 그렇지.
그렇게?
야, 형님인지 심판 봐주시면 돼. 몇, 몇 루타 친 거야? 점수, 무조건 점수죠? 점수는 없어요, 대신에.
점수가 없어?
어.
그냥 저자만 볼.
스윙 했잖아, 스윙. <laughs>
아,
어우.
볼! 도로까지 갔으면
아웃이야, 아웃.
아, 그래?
어떻게 해, 그럼 이대로 체인지해요?
아, 또 해?
이게 되게 빨라. 그러니까 투아웃 정도까지 해야 돼.
그래, 투아웃 하자.
어.
그래, 너 투아웃.
바꿔서 한 번 더. 자, 아무것도, 주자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오케이.
아, 나이스 페어. 안타. 야, 그 앞에다 놔둬, 그냥. 네 앞에다가. 헤어.
잘 쳤다.
아이고. One and one. 어, one 볼. 아, 이건 아웃이다. 아, 점수를 못 내네, 이게.
정성아, 쳐라!
원아웃이니까 점수 내기 힘들어.
정말!
아, 너네 편이구나. <laughs>
볼. 볼. 어, 빨라졌어.
오, 나이스 배. 아, 잘 쳤어, 잘 쳤어.
됐어.
잡으면 아웃. 어, 가야시.
오늘 안 흔들어.
어, 타이밍 좋아. 지금 그렇게 치면 돼.
야, two three야. 오늘 볼 들어오면 무조건 포볼이야. 볼! 포볼!
포볼이야?
어.
포볼이, 포볼이야?
자, 다시 리셋. 볼!
야, 이건 스트라이크다, 이건.
야, 이거 들어간 거 아니야?
아니, 투볼이야, 투볼.
야, 씨.
우리 편인데? <laughs> 안에다 넣어야 스트라이크만.
아, 이게 상대편이구나.
<laughs> 안에다가 넣어야 스트라이크였어.
쓰리볼. 아, one, two.
오, 나이스 배. 설마 일부러 안 잡겠어. <laughs> 자, 수비 나가시고요. 이 번 타자. 공 한번 밀어줘요, 공 한번. 앞에 있는 거 공 한번 밀어주세요. 나올 때 눈 좀 들어. 딱 좋아, 좋아. 이 번이 누구?
아야.
근데 이게 진짜 라이브처럼 느껴지나 몰라. 거리는 비슷한데. 어? 공이, 공이 어떠니?
타자가
그냥 진짜 공 던지는 것처럼 날라와? 투수처럼? 그런 느낌이 딱 들어?
그냥 배팅볼에서 조금 빠른 느낌.
어, 느낌 투수가 던지는 그 타이밍 같은 게 느껴져?
아, 그거.
아까 좀 훨씬 더 낫다. 그래서 일단 수비도 하고, 공을 던지하고 수비를 하니까. 야, 빨리 빈자리 있어. 빨리빨리 채워서 연습해. 공이 왜 이렇게 많이 있어? 멀리 가지 마시고 한 이 루쯤 더 있으면 일 루나 이 루나 그게 아무래도 이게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걸려.
그냥 생긴 게 먼저 모르시면 제가
야, 연습볼 또 한번 보세요. 어, 플레이.
높은 공에 월, 월, 스트라이크.
어우, 나이스. 하이볼인데. 아, 나이스 배, 나이스 배. 그 앞에다 놔, 앞에다 있다. 들어오면, 들어오면서 가져와. 어, 나이스 배. 좋아, 좋아. 못 잡아, 못 잡아. 야! <laughs> 네가 못 잡은 거지 뭐.
주사 이 루야.
아, 일, 이루. 아무튼 한 방이면은 점수 날 수 있어요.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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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아하, 까비. 점수 나는 게 쉽지가 않아. 사 안타 쳐야 되는데. <laughs> 아니, 갈라버리든가. 이거 낮은 스트라이크 같은데?
뭐라고 한 거 아니었어요?
변화구야, 변화구. 변화구 안 던졌어.
어, 어, 에러, 에러, 에러.
야, 잡았으면 원아웃, 원아웃 쳤을 건데.
아, 일루타.
스트라이크 아니야?
어디래요?
스트라이크.
아우! 안돼, 성준이 형 잡지 마!
아, 어렵다, 어려워.
야, 뭐가 좀 이상해. 야, 마커 좀 이상하지 않아?
아니, 그거
막 냄새가 좀 이상한데, 쟤?
아니,
야, 까고 너 나, 나랑 자리 바꿔. 야, 우리 냄새가 이상한 것 같아.
아우, 야!
아웃 아니야?
잡아야 돼! 아이고, 까비. 일, 이루, 일, 이루인가?
야, 까고도 나랑 자리 바꿔.
에?
일, 이루?
얘, 얘 이상해.
말로 아니에요? 세 개 쳤잖아요. 세 개 쳤잖아.
어?
나 세 개 친 걸로 알고 있는데?
두 개 쳤지, 두 개.
뭐야? 이게 맞죠?
세 개? 말로? 그럼 변화구지.
야, 이건 아니잖아요, 머리로.
야, 밀어내기도 점수야, 씨.
이건 아웃이지. 야, 야, 야!
야, 저 일부러 그러는, 저 일부러 그러죠.
일부러 안 잡나, 이거는. 이건 아웃이지. 노카운트, 노카운트.
야, 같은 팀이 놓치는 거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아닌.
아니, 노카운트, 노카운트. 이제 이건 야선 같지, 딱 봐도. 야선이야, 이거는. 노카운트야.
아, 이거 하나 더.
야, 이건 안타다. 이거 봐, 일부러 안 잡는 거야. <laughs> 이거 씨. 야, 일부러 안 잡는 거잖아, 이건. 야, 판정해, 어떻게. 아웃이지? 아웃이야. 저 원아웃 시켰나?
야, 앞장서!
지금 원아웃 시켰지?
네.
야, 너무 티나게 했어.
죽는다!
아,
좀 티가 안 나게 해야지, 이게 뭐야.
내 말로 어떻게 할 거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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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야, 공이 없어졌어. 야, 저거 빼! 저거 다쳐! 안타.
어우, 나이스 배.
아, 잘 써.
일, 일, 이루?
이삼로?
일, 삼 루?
이루타, 이루타, 이루타.
이루타, 이루타.
이, 삼 루? 아이고. 아이고야, 이거!
아, 됐어.
<laughs> 아, 연기, 연기 좋았어, 연기 좋았어.
야, 저 형이 이건 아니지 않아요?
아, 있어. 좋은데?
판정, 노카운트? 판정. 어. 에라? 오케이.
엉덩이가 한 점 냈다.
일 점 냈어.
한 점.
어렵다, 어렵다.
야, 역시 좋아. 어우, 야,
야, 저거?
판정해, 판정.
아까 똑같잖아요.
아웃. 이런 거 아웃 줘야 돼. 빡시게 해야 돼. 넌 변하고. 어, 나 넘어갔다, 이건. 아, 건드렸어. <laughs> 에라야, 아차 아니야. <laughs> 건드렸어, 에라야. 이루타? 이루타?
아, 나이스 백. 설마 일부러? <laughs> 나이스 캐치! 야, 그래도 일 대일이네. 아니, 너 점수 못 냈지?
아, 저 개,
삼 번!
너 때문이야!
공, 공 모아주세요.
내가 먼저 줄게.
에?
던져준다고.
던진다고요?
아, 니가 너 타자는 거 아니야?
아, 아니, 아니, 아니. 저, 공, 공 모아달라고.
아.
지금 여기 계신 분들이 제가
이거 포볼도 있어요.
일부러
아, 그래? 어, 안 되겠다, 야.
플라이 계속 티 넘어가지고 못 닦았어.
포볼이 있어.
넘어가는 거 어렵더라, 사실. 아우.
삼 번 타자. 수비 위치도 좀 바꿔보시고.
생각해보니까 아까 내가 오 번이 아니라 사 번이었던 것 같은데?
형, 아웃카운트가 짧으니까 수비할 게 없어. 오히려.
삼아, 네가 아까 마지막으로 쳤지?
네.
그럼 내가 사 번이네.
선발이
삼 번 아까 철수 거 아니야? 아, 형기, 형기.
티 넘어가는
형경, 형경 칠 차례.
어, 어.
아직 연습 부족해가지고 넘어가는
세상 형이 쳐요, 그러면.
어, 그럼 나 삼 번이네.
아무나 치면 어때? 아, 사대요.
우리 세 명 다 왜 나가도 돼?